Fomex, devoted to remarkable light.
사진에 있어서 우리가 사진을 카메라로 촬영을 할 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조절을 해야 되는 게 무엇이죠? 자, 빛. 사진이라는 어원에서도 photo, 그래픽. 그래서 결국은 포토라는 말의 어원에서도 빛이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는 걸 여러분들 아실 수 있으세요. 자, 이 빛의 양을 촬영을 할 때 여러분들이 조절하시게 됩니다. 빛의 양을 조절하시는 겁니다. 우리가 조절하는 행위를 노출을 조절한다라고 말씀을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. 우리가 촬영할 때 빛의 양을 조절하는 것이 바로 노출입니다. 노출. 영어로 좀 어렵죠? exposure라는 개념입니다. 이 빛의 양을 조절하는 게 제가 노출이라고 그랬습니다. 노출은 카메라에서 우리가 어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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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unction으로 조절하게 돼 있죠? 조리개, 셔터 속도, 셔속, ISO. 이 세 개가 한꺼번에 연동해서 빛의 양을 조절하게 되어 있습니다. 조리개는 이 렌즈 안에 있습니다. 이게 디지털 카메라니까 필름 대신 뭐가 있죠? 거기에 그러면 지금 이미지 센서가 있겠죠? 이미지 센서 바로 앞에 셔터가 있습니다. 예전엔 필름 살 때 사백짜리 주세요, 백짜리 주세요 이렇게 해서 필름을 구매하셨는데요. 밤이 돼서 빛이 부족하면은 쓰던 필름을 다시 감아놓고 바꿨었어야 됐어요. 지금 순간적으로 아이에스오를 천육백 이상까지도 높였다가 또 밖에 날씨 좋을 때 나가서 찍을 때는 백으로 바로 변환, 바로바로 하시죠. 네, 지금 이미지 센서에서 아이에스오를 관할합니다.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조리개를 조였다가 다시 열어줄 때는 셔터 스피드를 더 빠르게 해준다거나 같은 노출 조건일 때 그렇게 해서 연동을 스스로가 하실 줄 지금 알고 계시죠? 이 조리개와 셔터와 아이에스오의 이 노출에 대한 단위가 동일해야 되겠죠. 그래야지 조리개를 하나 열었을 때 셔터를 빠르게 한다거나 그런 변환이 같은 단위의 개념으로 같이 움직일 거 아닙니까? 아이에스오를 백에서 사백으로 올렸을 때 뭐 더 조여도 되는 것. 자, 이렇게 해서 함께 결국은 이 세 가지가 조리개, 셔터, 아이에스오가 세 개가 같이 연동이 돼서 같이 움직이려면 그 단위가 동일해야 되겠죠. 빛의 양, 노출에 대한 단위 값을 우리가 스톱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.
예전에 이렇게 조리개 값을 움직일 때마다 이게 딱 멈췄거든요. 그래서 스톱이라는 단위값이 생겼습니다. 자, 카메라에서 세 개라고 했잖아요. 당연히 스트로보에도 광량을, 빛의 양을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습니다. 그것도 역시 개념이 스탑 단위로 움직여요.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. 네. 이해하셨나요? 여기까지? 네.
Devoted to remarkable light. Fomex.